볼까요? 한국은 분권화된 사업부 A, B가 있고요. 자, 이익 중심점은 우리 이제 뒤에 책임회계 제도에서 나오는 개념인데 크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사업부라고 그냥 이해하시면 돼요. 사업부 A에서 생산되는 제품 X는 사업부 B에 대체하거나 외부 시장에 판매할 수 있다. 관련 자료 다음과 같다. 현재 외부의 판매 가격 50원이고요. 변동비는 30원인데 괄호안에 뭐라고 돼 있어요? 변동 판매 관리비 포함이라고 돼 있죠. 고정비가 있고 최대 생산 능력은 1000단위. 사업부 B는 제품 X를 주요 부품으로 사용해서 완제품 생산하고 있고요. 공급처는 자유로이 선택할 수 있다. 현재 사업부 A는 제품 X, 1000단위 제품 X를 생산하여 전부 외부 시장에 판매, 그거까지 밑줄. 사업부 A는 1000단위 제품 X를 생산하여 전부 외부 시장에 판매. 요 말이 뭐냐면 여유 설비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렇죠? 다 팔고 있으면 대체하려면 기존 판매 포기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사업부 B에서는 연간 200단위 제품 X를 단위당 45원의 가격으로 외부 공급업자로 구입. 자, 45원이 바로 뭐죠? 외부 구입 가격이죠. 자, 만일 사업부 A가 제품 X를 사업부 B에 대체한다면, 자, 밑줄 단위당 10원의 판관비를 절감. 자, 정리를 해보면 A 입장에서 외부에 얼마에 팔아요? 50원에 팔아요. 변동비는 30원인데 이 안에는 판관비가 들어가 있다라는 거죠. 공헌이익은 20원이 됩니다. 자, 대체할 거예요. 사업부 B에 대체 가격은 계산해 봐야 되죠. 아직은 몰라요, 대체 가격은. 근데 이제 이 대체 가격이 구매 사업부 입장에서는 원가가 된다라는 거죠. 대체할 때는 변동비 얼마 들어요? 변동 판매비 안 들어간다라고 했으니까 20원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이 이제 B사업부는 얘를 받아서 추가 원가 들어가서 팔아먹겠죠. 그렇죠? 그리고 현재 외부로부터 얘를 얼마에 구입하고 있어요? 45원에 구입하고 있죠. 그렇죠? 이게 다예요. 그러면 우리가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A사업부 구매사업부하고요. 공급사업부하고 B사업부 입장에서 대체 가격을 볼 건데, 만약에 회사에 여유 설비가 있다면 A 입장에서의 증분원가는 얼마, 대체 가격은 얼마예요? 있다면 얼마만 받으면 돼? 20원만 받으면 되죠. 기회비용은 없죠. 그래서 A 입장에서 대체 가격은 얼마예요? 20원이죠. 그쵸? B는 요 자체가 없죠. 없다고, 요 자체가. 둘 중에 작은 걸 선택해야 되는데 이 내용이 없어요. 그러면은 B 입장에서 최대 대체가격은 얼마가 돼요? 45원이 되죠. 그쵸? 요때는 대체를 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대체를 해야 되죠. 최대가 최소보다 크니까. 그쵸? 만약 문제에서 대체로 인한 이익 물어보면 어떻게 하면 돼요? 45 마이너스 20 곱하기 대체 수량하면 되겠죠. 그쵸? 만약에 여유 설비가 없다. 누구 입장에서? 얘 입장에서. 그럼 대체 가격은 20원 더하기 기회비용이죠. 얼마예요? 기회비용 20원이죠. 더하기 20원. 그럼 최소 대체 가격은 40원이죠. 최대 대체 가격은 똑같죠? 얘하고 얘가 없고 외부 구입가 45원이니까 요때는 대체해야 돼요, 말아야 돼요? 대체해야죠. 대체로 인한 이익은 45-40 곱하기 수량이 되겠죠. 그쵸? 자, 요구사항 1번. 제품 X의 사내 대체 가격 범위를 결정하시오. 자, 우리 해답 보세요. 해답은 우리 어떻게 했어요? 여기 덜 헷갈리나요? 요거는 이제 관련원가 분석 틀을 이용한 건데, 자, 다음 페이지 보세요. 그러므로 얼마예요? 40원이죠? 요거 40원. 자, B사업부 최대 대체 가격은 45원이죠? 요구사항 2번. 대체로 인한 회사 전체 이익 증가분 어때요? 대체 수량 곱하기 최대 마이너스 최소니까 1,000원 나오겠죠? 그쵸? 그러면 자, 요 케이스를 요 케이스를 관련 원가 우리 책에 있는 내용들을 한번 풀어보면, 물론 이게 훨씬 쉬워요. 보시기에는 풀어보면 이런 거죠. 플러스 마이너스죠. 자, 플러스는 매출이죠. 200단위 곱하기 TP가 되고, 생산은 비용이 발생되고 설비 여부를 봐야 되죠. 비용은 200단위 곱하기 20원이 들어가요. 설비가 없죠. 기존 판매를 포기해야 되죠. 기존에 하나당 공헌이가 얼마였어요? 20원이었죠. 요게 최소한 0보다 커야 될 거 아니에요. 요걸 써놓은 거라고 우리 책은. 이렇게 연습하시라고. 결국 어떻게 돼요? 200 TP 마이너스 이거 얼마인가요? 8,000원인가요? 그쵸? 얘가 0보다 커야 되니까 대체 가격은 40이죠. 40. 그쵸? 똑같아. 결론은 똑같다고. 근데 이렇게 여러분들 자료 보시면 찾아낼 수 있으면은 좋지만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해야 된다고요.